우리가 배를 타고 이달리아에, 이달리아에 가기로 작정되매 바울과 다른 죄수 및 사람들을 아구스도 대의 백부장 율리오란 사람에게 맡기니 아시아 해변 각처로 가려 하는 아드라뭇데노 배에 우리가 올라 항해할새 마게도냐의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와 함께 하니라. 이튿날 시돈에 대니 율리오가 바울을 친절히 대하여 친구들에게 가서 대접받기를 허락하더니 또 거기서 우리가 떠나가다가 맞바람을 피하여 구브로 해안에 의지하고 항해하여 길리기아와 밤빌리아 바다를 건너 루기아의 무라시에 이르러 거기서 백부장이 이달리아로 가려 하는 알렉산드리아 배를 만나 우리를 오르게 하니 배가 더디가 여러 날 만에 간신히 니도 맞은편에 이르러 풍세가 더 허락하지 아니하므로 살모네 앞을 지나 그레데 해안을 바람막이로 항해하여 간신히 그 연안을 지나 미항이라는 곳에 이르니 라세아 시에 가깝더라. 여러 날이 걸려 금식하는 절기가 이미 지났으므로 항해하기가 위태한지라. 바울이 그들을 권하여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가 보니 이번 항해가 화물과 배만 아니라 우리 생명에도 타격과 많은 손해를 끼치리다 하되 백부장이 선장과 그 선주의 말을 바울의 말보다 더 믿더라. 그 항구가 겨울을 지내기에 불편하므로 거기서 떠나 아무쪼록 베닉스에 가서 겨울을 지내고자 하는 자가 더 많으니 베닉스는 그레데 항구라. 한쪽은 서남을 한쪽은 서북을 향하였더라. 남풍이 순하게 불매 그들이 뜻을 이룬 줄 알고 닻을 감아 그레데 해변을 끼고 항해하더니 얼마 안 되어 섬 가운데로부터 유라굴로라는 광풍이 크게 일어나니 배가 밀려 바람에 맞추어 갈 수 없어 가는 대로 두고 쫓겨가다가 가우다라는 작은 섬 아래로 지나 간신히 거루를 잡아 끌어올리고 줄을 가지고 선체를 둘러감고 스르디스에 걸까 두려워하여 연장을 내리고 그냥 쫓겨가더니 우리가 풍랑으로 심히 애쓰다가 이튿날 사공들이 짐을 바다에 풀어버리고 사흘째 되는 날에 배의 기구를 그들이 손에 내버리니라. 여러 날 동안 해도 별도 보이지 아니하고 큰 풍랑이 그대로 있으매 구원의 염망마저 없어졌더라. 여러 사람이 오래 먹지 못하매 바울이 가운데 서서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 말을 듣고 그레데에서 떠나지 아니하여 이 타격과 손상을 면하였더라면 좋을 뻔하였느니라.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제 안심하라. 너희 중 아무도 생명에는 아무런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뿐이니라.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제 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셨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 하고 하나님을 믿노라. 그런즉 우리가 반드시 한 섬에 걸리리라 하더라. 열 나흘째 되는 밤, 밤에 우리가 아드리아 바다에 이리저리 쫓겨다가 자정쯤 되어 사공들이 어느 육지에 가까워지는 줄 짐작하고 물을 재어보니 스무 길이 되고 조금 가다가 다시 재니 열다섯 길이라. 암초에 걸릴까 하여 고물로 닻 넷을 내리고 날이 새기를 고대하니라. 사공들이 도망하고자 하여 이물에서 닻을 내리는 체하고 거룻배를 바다에 내려놓거늘 바울이 백부장과 군인들에게 이르되 이 사람들이 배에 있지 아니하면 너희가 구원을 얻지 못하리라 하니 이에 군인들이 거룻줄을 끊어 배를 떼어버리니라. 날이 새매 바울이 여러 사람에게 음식 먹기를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기다리고 기다리며 먹지도 못하고 주린 지가 여기까지 열나흘인즉 음식 먹기를 권하노니 이것이 너희 구원을 위하는 것이요 너희 중 머리카락 하나도 잃을 자가 없으리라 하고 떡을 가져다가 모든 사람 앞에서 하나님께 축사하고 떼어 먹기를 시작하매 그들도 다 안심하고 받아 먹으니 배에 있는 우리 수는 전부 이백칠십육 명이더라. 배부르게 먹고 밀을 바다에 버려 배를 가볍게 하였더니 날이 새매 어느 땅인지 알지 못하나 경사진 해안으로 된 항만이 눈에 띄거늘 배를 거기에 들여다 댈 수 있는가 의논한 후 닻을 끊어 바다에 버리는 동시에 키를 풀어 늦추고 돛을 달고 바람에 맞추어 해안을 향해 들어가다가 두 물이 합하여 흐르는 곳을 만나 배를 걸매 이 물은 부딪혀 움직일 수 없고 붙고 고물은 큰 물에 깨어져 가니 군인들은 죄수가 헤엄쳐서 도망할까 하여 그들을 죽이는 것이 좋다 하였으나 백부장이 바울을 구원하려 하여 그들의 뜻을 막고 헤엄칠 줄 아는 사람을 명하여 물에 뛰어내려 먼저 육지에 나아가고 그 남은 사람들은 널 조각 혹은 배 물건에 의지하여 나아가게 하니 마침내 사람들이 다 상륙하여 구조되니라. 아멘.
예, 오늘도 이렇게 귀한 하루 하나님의 말씀으로 또 기도로 열어가시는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 가득한 하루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어, 갑자기 닥친 더위로 인해서 참 밤, 밤잠을 설치신 분들이 많으셨을 것 같습니다. 어, 저도 늦은 시간까지 잠을 못 이루다가 겨우 이제 잠을 잤었는데, 어, 더위 가운데 또 바이러스로 인하여서 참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 더 하나님 의지하면서 이 어려운 시기 잘 이겨나가실 수 있는 모든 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이십, 사도행전 이십칠 장 말씀을 봤습니다. 어, 이 말씀 가운데서는 이제 바울이 예루살렘에서 그 모든 일들을 마치고 이제 로마로 가게 되는 그 과정 가운데 배의 그 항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안에서 큰 위기가 닥치게 되고 또 하나님의 역사가 있고 또 그 안에서 바울이 하나님의 역사를 선포하는 모습도 보여지고 있습니다. 배를 항해하는 때를 이제 어림잡아 짐작해 보면은 십이 절을 통해서 알 수 있는데, 어, 그 부분을 한번 읽어보면은 그 항구가 겨울을 지내기 불편함으로 거기서 떠나 아무쪼록 베닉스에 가서 겨울을 지내고자 하는 자가 더 많으니, 이런 구절을 보면은 이때가 이제 겨울이 되기 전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그 지중해는 겨울 때 이제 광풍이 많이 불어서 대부분 그 당시 배의 기술로는 그 지중해에서 겨울 때는 거의 항해를 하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아직 항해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면은 아직 겨울이 오기 전이고 또 광풍이 일기 전이기 때문에 그 바울을 후송하는 배는 아마 겨울 오기 전에 마지막으로 로마를 향해 가는 배였다라고 예상할 수가 있습니다. 아직 광풍이 불기 전이기 때문에 선장들과 연륜 많은 선장은 그 항해를 자신 있게 시작합니다. 하지만 초반에 겪는 어려움으로 인해서 바울은 이 항해에 큰 환난이 있을 것이다 라고 하면서 백부장에게 이 항해를 미룰 것을 권합니다. 하지만 백부장은 선장과 선주의 말을 더 믿고 항해를 계속하게 되죠. 사실 바울은 뱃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그가 하는 말에 대해서는 사실 신뢰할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선장, 선주의 말을 더 신뢰하는 것이 백부장에게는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세 차례나 지중해를 여행하면서 그 지중해의 특성을 어느 정도 알 수 있었고, 무엇보다 바울이 그렇게 직감할 수 있었던 이유는 성령님께서 지혜를 주심으로 이 항해에 큰 어려움이 있을 것이다 예견했기 때문입니다.
결국 바울의 예상대로 유라굴로라는 광풍을 만나게 되고 바울이 탄 배는 그 며칠을 바다에 표류하는 상황에 이르릅니다. 배에 탄 사람들 모두 정말로 삶의 소망을 잃어갈 때 바울은 하나님의 그 사자의 음성을 전하게 되죠. 그러면서 사람들을 안심시킵니다. 그 배에 탄 이백칠십육 명의 사람들, 바울의 그 이야기로 인해서 소망을 얻게 되고 더 힘을 얻게 됩니다. 드디어 배가 육지에 가까워지자 여러 가지 상황들이 일어납니다. 사공들은 배에서 탈출하려는 그런 일들도 벌어지게 되고 또 죄수들이 헤엄쳐서 도망갈 것을 우려해서 군인들이 죄수들을 죽이자는 그런 이야기도 나오게 됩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 가운데서도 그 바울의 이야기를 신뢰하면서 그 사공들의 탈출을 막고 또 백부장은 그 죄수들을 죽이자는 의견을 묵살하고 그 모두 헤엄쳐서 섬으로 나아가게 하죠. 결국 배는 깨어지게 되고 바울과 그 배에 탄 모든 사람들은 바울의 말대로 모두 무사히 그 멜리데라는 섬에 도착하게 됩니다. 저는 이 항해 가운데서 그 백부장의 변화되는 모습에 좀 주목하게 됐습니다. 앞에서도 이야기했지만 백부장은 처음에 그 바울의 말보다 선장과 선주의 말을 신뢰하면서 항해를 강행했습니다. 그는 그 말씀 초반에도 나오지만 좋은 사람으로 여겨집니다. 뭐 바울에게 그 가까이 그 섬에 도착해서 그 아는 사람들을 만날 수 있게 배려해주는 등 여러 가지 선, 선한 일들을 또 하는 모습을 보면은 그가 그렇게 나쁜 사람은 아니라는 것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는 바울에 대해서는 절대적으로 신뢰하지 않는 그런 모습이 분명히 나온다라는 것이죠. 배가 부서져, 하지만 그 광풍으로 인해서 배가 점점 힘든 상황 가운데 또 광풍 가운데 휘몰아치면서 삶의 소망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과연 내가 이 군대를 이끌고 다시 로마로 돌아갈 수 있을지 전혀 예측할 수가 없었고 오히려 이제 이곳에서 죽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을 겁니다. 그런데 그때 바울이 그 사람들에게 이야기하는 그 말, 하나님의 사자가 와서 여기 있는 사람 아무도 죽지 않을 것이다 라는 그 말에 소망을 얻게 됐죠. 그리고 떡을 떼어서 축사하고 나눠주는 그 모습 가운데서도 기력을 회복하면서 이제 다시 돌아갈 수 있겠다라는 희망을 갖게 됩니다.
배가 부서져가는 상황에서 부하들이 이제 죄수들을 다 죽이자라는 의견이 나왔을 때 백부장은 자신에게 그 소망을 주었던 바울이 같이 죽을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을 막, 막, 그것을 막게 됩니다. 사십삼 절에 보면은 그가 바울 때문에 그렇게 했다라는 것을 분명히 알 수 있죠. 백부장이 바울을 구원하려 하여 그들의 뜻을 막고, 이렇게 성경 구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백부장이 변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그 배 가운데서 참된 소망을 찾았기 때문이고, 어떻게 보면 인생의 모든 것을 잃어갈 때 바울을 통해서 참된 하나님을 깨닫게 되고 참된 소망을 얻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을 보면서 우리의 삶 가운데도 바울과 같은 그런 모습이 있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인생을 항해에 비교할 때가 있습니다. 잔잔한 바다를 항해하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 사람들이 폭풍우를 만나게 되고 그로 인해서 절망과 또 어려움에 낙담하게 됩니다. 마치 백부장처럼 말이죠. 특히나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더 힘든 이 상황들, 또 여러 가지 경제적인 상황, 또 건강으로 인하여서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이러한 시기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그들에게 참된 소망이 무엇인지, 또 그들에게 어려움을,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에게 참된 위로를 전하면서 이 땅에 하나님의 그 역사가 있음을, 하나님의 그 보호하심이 있음을 선포하면서 나아갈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땅에 많은 사람들이 백부장처럼 삶의 소망을 잃고 헤매고 있을 때, 정말로 어디로 나아가야 될지 모르고 있을 때, 우리가 그 길을 아는 자들로서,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소망을 받은 자들로서 참된 소망이 무엇인지를 알려주고 또 그것을 전해주면서 그들이 이 인생의 항로에서 길을 잃고 헤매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참된 하나님을 찾고 나아갈 수 있도록, 또 그들이 절망하고 낙담한 가운데서 하나님의 참된 소망으로 다시 한번 나아갈 수 있도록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면서 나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지금 인생의 항해 가운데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참된 목적지를 모르고 나아가는 사람들도 있고, 또 광풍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환난으로 인해서 어려움에 겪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시기에 우리 믿는 자들이, 먼저 하나님을 아는 자들이 그들에게 참된 소망이 무엇인지, 인생의 목적지가 어디인지를 분명히 전해주고 또 그들이 그로 인하여서 참된 소망을 얻고 나아갈 수 있도록 더욱더 기도하고 전하면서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의 인생길 가운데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주님을 전하면서 또 오늘 하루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일들 가운데서 분명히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영혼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소식을 전하면서 나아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말씀 기억하시면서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십 장입니다. 새 찬송가 오백십 장, 통일 찬송가 이백칠십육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진리 등대 길이 길이 빛나니 우리들도 등대 되어 주의 사랑 비추세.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느니 건져내어 살리세. 죄의 밤은 깊어가고 성난 물결 설렌다. 어디 불빛 없는가고 찾는 물이 많구나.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느니 건져내어 살리세. 너의 등불 돋우어라. 거친 바다 비춰라. 빛을 찾아 헤매느니 생명선에 건져라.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느니 건져내어 살리세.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귀한 하루 허락하시고 이 하루의 시작을 말씀으로 기도로 열어갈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인생의 항해 가운데 무엇을 바라보며 또 무엇을 목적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또 광풍 가운데 무엇을 의지하며 있는, 살아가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되돌아보게 됩니다. 우리가 무엇보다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과 항해하며 나아가고 있지만 아직도 많은 사람들, 세상의 많은 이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또 인생의 참된 목적지를 알지 못하고 인생에 만나는 어려움 가운데 헤매고 있음을 다시 한번 보게 됩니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들로서, 하나님의 그 진리를 아는 자들로서 우리가 그 참된 길이 어디인지 또 그것을 어떻게 향해 가야 되는지를 몸소 보여주고 또 그들에게 참된 하나님의 기쁨의 소식을 전하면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믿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가운데 우리에게 맡겨주신 영혼들, 우리가 만나는 그 영혼들 가운데 참된 하나님의 소망을 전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함께해 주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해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